주머니 안에 A가 B가 적힌 공이 3개씩, C가 D가 적힌 공이 2개씩, E가 F가 G가 적힌 공이 하나씩. 그 중에 3개의 공을 꺼내보세요. 일어나는 모든 경우를 찾아보세요. 자, 같은 문자가 적힌 공은 서로 구별이 되지 않는다. 그러니까 똑같은 공이다 이 말인 거야. 그치? 자, 그러면은 기준을 잡아야 되거든. 분류 없이는 못 풀거든. 자, 일단 상황을 먼저 얘기하기 전에 문제 이해를 위해서 실제 여기서 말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지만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조건에 맞는 경우를 찾아놔.
네.
그래야 그걸 분류하기도 쉬워. 자, 불러.
A
A
A, A,
A A.
A 네.
A. 가능?
아니요.
왜 A가 몇 개 있으니까?
세 개.
세 개 있잖아. 그리고 세 개를 꺼냈으니까 되잖아.
네.
네.
그치? 또 그냥 불러봐.
A
B B B.
B, B. 가능?
네.
네.
그치? 또 불러봐.
A B B
A, B,
B
B.
B. 자, 지금부터 부를 때는 자, 뭐야? 얘 두 개 묶어주는 거지.
네.
네.
하나의 상황인 거지.
네.
느낌 오잖아.
네.
얘가 두 번째 상황인 것 같지?
네.
이제 두 번째 상황에 있는 경우 하나 더 찾아봐.
B
B
B,
B A A.
A, A.
네.
됐어?
네.
자, 그럼 이제 요거 말고 세 번째 상황 가능한 거 있니? 세 번째. 전혀 다른 또 상황.
A B
네.
불러봐.
A B
A,
B
P.
B,
C
A
A,
C
C
C.
아, C.
자, 그럼 또 다른 상황. 아따, 요 상황과 같은 상황에 있는 경우.
A B D B D.
A, B, D. 됐니?
네.
자, 뭘 얘기하고 싶은 거야? 같은 문자를 세 번 쓰느냐, 두 번 쓰느냐, 하나도 안 쓰느냐.
네.
분류가 되냐 이거야.
네.
됐어요?
네.
그러면은 우리는 상황을 몇 개로 나누는 거야?
세 개.
A
세 개로 나눠보자 이거야. 만들어 놓고 그거를 생각해 보면은 이 정도 분석은 충분히 너가 다 할 수 있어.
네.
알겠지? 자, 그러면은 첫 번째 거 한번 우리 만들어 보자. 자, 똑같은 게 세 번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알파벳 문자가 A도 세 개가 있고 B도 세 개가 있고 그게 다네.
네.
네.
끝났네. 그러니까 몇 가지?
두 가지.
지금 다 쓴 거는 두 가지, 두 가지.
이미 다 썼어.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번에 같은 문자가 몇 개 있을 때?
두 개,
두 개. 그러면은 같은 문자로 두 번 쓸 수 있는 알파벳이 몇 개 있습니까?
네 개,
A, B, C, D. 그럼 그 네 개 중에서 하나를 골라오면 그럼 나머지 알파벳이 이제 몇 개 있어?
하나, 네, 여섯 개, 네,
6개 맞아? 그러면은 6개 중에 그냥 하나를 뽑아오면 끝나는 거지.
네,
됐어요? 요 앞에 거 4C1과 뒤에 거 6C1에 알겠니?
네,
마지막 세 번째. 뭐야? 셋 다 다 다르면 되지?
네, 일곱 개, 세 개, 뽑아야
알파벳 몇 개 중에서? 7개 중에서 몇 개를? 3개를 골라오면 돼. 됐어요? 이거 다 동시에야 또는이야?
또는
이건 또는이니까 합의 법칙 써야 돼? 곱의 법칙 써야 돼?
합의 법칙.
합의 법칙 써야지. 됐지?
네,
너희가 서술형에 쓸 때 합의 법칙에 의해서 뭐 곱의 법칙에 의해서 그런 아는 척을 하면서 써야 돼. 알겠지?
네.
자, 넘어가. 마지막입니다 이제.